자, 예진아, 라스트 삼십 초 퍼부어라. 쉴 새 없이 퍼부어라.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계속. 옳지? 아이, 잘한다. 아이, 좋아, 좋아. 십오 초 남았다. 계속 퍼부어라. 일, 이, 삼, 사, 오. 빠지고 육, 칠, 팔, 구 바로 집어넣어. 시간 다 됐다. 자, 십이, 십삼까지. 십, 십일, 훅, 찍어. 아이, 잘했습니다. 경례. 자, 스톱. 내려오고. 복스. 자, 역시, 아이고, 네. 역시 선수는 다릅니다. 오늘 오랜만에 포항의 대표적인 여성 복서 문보람 선수가 와서 권범 선수와 스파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양훅, 옆구리, 얼굴까지 양훅 원투, 투훅. 아, 내 바디아인 얼굴 아주 좋습니다. 급소만 골라서 제대로 잘 찌르고 있는 문보람 선수입니다. <laughs> 아, 지금 쇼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진짜 비틀거리는 권범 선수입니다. 아, 네, 일주일 동안 먹은 알코올이 지금 몸에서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보면 니도 좀 때려주라. 보람이는 맷집 좀 있다. 네, 잽으로 간을 보고 있는 권범 선수. 그러나 ducking weaving하면서 강력한 펀치를 퍼부고 있는 문보람 선수입니다. 네, 멋집니다. 아주 어, 거의 여성의 경지를 넘어선 남성 복서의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문보람 선수입니다. 자, 호흡을 가다듬고 있는 문보람 two one 멋지게 벗었습니다. 자, 멋진 커버링, 아, 어퍼커트, 쇼트 어퍼커트 멋지게 치고 빠지면서 라이트 훅까지. 자, 오, 썩박. 자, 멋진 기량을 선보이고 있는 문보람 선수. 라스트 십오 초 보람아. 그렇지, 시간 없다. 퍼부어라. 오, 잘 피하고 있는 권범 선수. 잔펀치를 다다다닥 빵빵 다다다닥 빵빵. 어허, 경례. 어, 잘했어.